뒤에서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앞에서 하면 안 보여버려.
예, 어, 공무원노조가 이천이 년 출범을 하고 십칠 년이 지났습니다. 어, 십칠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의 이 명절 선물 기부 행위 이러한 문제로 다시 수사를 촉구하고, 어, 기자회견을 해야 되는 이 현실이, 어, 참 하지만 네. 이번 기자회견이 마지막으로 다시는 공직사회 내에 이러한 잘못된 혹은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되고 있는 이런 문제들이 다시는 없기를 바라면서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을 참석하신 분들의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먼저 저희들의 요구를 담은 구호를 한번 제창하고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구호는 마지막 문구만 세 번 반복하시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검찰은 강인규 나주시장의 명절 선물 기부행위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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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찰은 강인규 나주시장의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하여 철저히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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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주진부연대 정찬석 상임대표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나주사랑시민회 안희만 대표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우리 육일오 나주지부 상임대표신 김병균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민주노총 전남본부 윤부식 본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민주노총 나주시지부 김광열 지부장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전남생물산업진흥원 위원장이신 신현석 위원장님 함께 계십니다. 예, 공무원노조 전남지역본부 이혜준 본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나주지부 임진광 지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곡성지부 이명화 비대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영암지부 남선진 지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강진지부 김재명 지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무안지부 정인숙 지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공무원노조 광주지역본부 이종욱 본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동부지부 박두성 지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오셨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어, 우리 나주지부 초대 지부장님이셨던 우리 나상문 지부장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혹시 빠진 분이 있으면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투쟁 발언 두 분 청해 듣겠습니다. 육일오 나주지부 상임대표 김병균 목사님과 공무원 노조 전남본부 이혜준 본부장님 투쟁 발언을 이어서 청해 듣겠습니다.
명절 선물 불법 살포에 대한 엄정 수사를 촉구하는 집회를 검찰청 앞에서 하게 됐습니다. 검찰청도 개혁의 대상이고 지방자치도 개혁의 대상이고 사법경제 대한민국 전체가 썩지 않은 데가 없는데 오늘 우리는 지방자치 개혁과 검찰의 개혁을 촉구하고 경찰의 개혁이 나주시장 부정 서사전 선거 선물 살포 여기에 대한 수사가 검찰의 앞으로 개혁의 리트머스 시험지가 된다. 이러한 제언을 하면서 이 자리에선 나주 육일오 상임대표 김병균 인사드립니다. 첫째, 공정성 문제입니다. 지방자치라고 하는 것은 풀뿌리 민주주의로서 지역 주민들과 모든 생활인들이 그 정치에 여론도 올리고 협의도 하고 해서 같이 지역 정치에 참여해 나가자고 하는 것이 바로 지방자치의 요치. 그런데 이 지방자치단체장은 지역 주민이 선거를 투표를 해 뽑습니다. 그러면 지방자치단체에 속한 선거 구민들에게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십 회에 걸쳐서 일억 칠천만 원에 해당하는 농산물 홍보를 빙자한 선물을 보냈다고 하는 거, 이거 선거법 위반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 어떻게 열 번이나 오백오십 명에게 선거 국민에게 보낼 수 있냐, 이거. 나 이거 참, 다 부끄러울 일이요. 아니, 의회는 못하고, 응? 시민들은 못하고, 지역 언론은 못하고, 시청 감사관은 못하고, 못하냐 말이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아, 여기요, 여기에 진안군수 맞지요? 이항로 씨. 진안군수는 명절 선물로 홍삼 이백십 개를 돌려갖고, 아, 군수 지금 직 박탈당했어요. 어? 이것은 공정성과 투명성이 보장되어야 될 민주주의의 근간이 된 선거법을 뿌리채 흔드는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선물이나 뇌물이나 오백오십 명에게 일억 칠천만 원어치를 열 번에 걸쳐서 준, 아, 그런 지방자치가 대한민국에 들어봤어요? 여러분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어디밖에 없어요? 아주 참 부끄럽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것은 공직선거법 위반과 아울러서 업무 추진비 지출 법 위반이라고 하는 거죠. 아니, 배를 홍보해야 돼요. 배를. 나주배 홍보해야 됩니다. 어디서 해야 되죠? 나주 원예 무슨가? 배원예가. 나주 배원예가는 못하는 겁니까? 어? 어? 나주 배원예가에서 홍보를 해야 될 거 아니요. 근데 시장 업무 추진비 가지고 선거운동을 했으면은 다른 후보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기득권을 갖고 있는 시장이 해마다 오백오십 명한테 선물상자 벌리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그게 선거에 뭐예요? 사전선거운동이죠. 사전선거운동을 열 번이나 했어요. 열 번이나. 몇 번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서 있는 것입니다. 뭐 나는 길게 얘기하지 않겠고, 지금 검찰이 온 국민들이 검찰을 개혁하라고 해요. 법원도 개혁해야 돼요. 변호사들도 개혁해야 돼요. 대한민국 경제도 개혁해야 돼요. 아, 이번에 삼성 사건 터진 거 봤죠? 어? 이거 개혁해야 됩니다. 에? 아, 요새 지금 타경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 우리 민족의 국시가 통일인데 저분들 선거를 위해서 아, 지금 북미 대화를 중단해라고 하는 이런 파인들도 지금 아직도 입 다물고 있어요. 누가 이런 얘기를 하냐 말이요. 이번에 검찰이 나주시장 공직선거법 위반 업무 추진비 사용에 대한 불법 사용에 대한 수사를 철저히 함으로 검찰이 개혁에 희망이 있다고 하는 이런 신호탄을 쏘아주기를 간절히 이 나라의 개혁을 바라는 사람으로서 간절히 간절히 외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노동조합 전남지역본부 본부장 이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강인규 나주시장이 어, 재선을 했습니다. 어, 지금 육 년째 시장을 역임하고 있는데요. 예, 정말 오만과 독선, 어, 공무원 노조의 요구사항, 제안사항이나 요구사항, 주장들을 철저히 무시하고 어, 비선 조직과 함께 시정을 운영해 왔습니다. 이것은 오롯이 나주 시민의 피해자고 또 공무원들이 피해자입니다. 비선 실세들의 그들에 의해서 나주 시정이 움직였으며 그러면서 집행위가 이루어졌고 비록 농산물을 배나 아, 이런 것들을 나주 농민들한테 이입했지만 이 범죄 행위로 쓰여졌다는 것은 나주 농민들도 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물건들을 받았던 시민들도 본성이 이 행위가 범죄 행위였다는 것이 알, 알았다면 이 물건을 받은 입장에서도 결코 어, 기분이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강인규 나주시장은 시정을 책임지는 책임자로서 어, 이미 이 행위 자체가 어, 사퇴해야 될, 그리고 시민한테 어, 진심의 사과를 드려야 될 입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무원들을 분열시키고 하지 않았던 말을 퍼뜨려서 허위사실을 퍼뜨려서 나주시정을 오히려 분열케 하고 있고 혼란케 하고 있는 책임이 크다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십 대 이상 했던 것은 이미 알고도 행한 범죄 행위입니다.
저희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은 이후 이거보다 더 다른 것이 얼마나 더 많을지 눈에 보듯 뻔합니다. 왜냐하면 비선 실세, 다시 말해서 공무원이 아닌 다른 정치 조직이 움직이면서 그 정치 조직들에 의해서 시정이 움직이고 예산이 쓰여졌다면 이미 훨씬 더 많은 범죄행위가 저질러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감히 내다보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후에도 업무 추진비 정보공개 등 각종 다양한 정당한 활동으로서 나주시가 행해졌던 행위를 철저하게 파헤쳐야 할 것이고 또 그것은 우리 공무원들의 책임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번 지난 시월 사일 나주시장 행위에 대해서 고발한 건에 대해서 검찰청은 철저히 수사하고 다시는 이런 행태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또한 이런 사람들이 시장이 되지 않도록 검찰청은 책임성을 느끼고 더 철저히 수사를 해야 될 것입니다. 나주 시민단체와 함께 제 공무원노조 광주전남본부는 끝까지 강인규 시장 행위에 대해서 파헤치고 철저하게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이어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회견문은 나주사랑시민회 안희만 대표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주사랑시민회 상임이사를 맡고 있는 안희만입니다. 검찰의 신속하고 공정한 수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강인규 나주시장 명절 선물 기부행위 철저한 수사 촉구 기자회견문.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전남지역본부 나주시 지부가 강인규 시장을 공직선거법 제백십삼 조 후보자 등의 기부행위 제한 위반 의혹에 대한 실체적 진실규명을 위하여 지난달 시월 사일 광주지방검찰청에 고발하였다. 공무원 노조의 고발 이유를 보면 강인규 시장은 이천십사 년 구월부터 이천십구 년 이월까지 매년 추석, 설 명절, 지역 생산 농산물 소비, 촉진 홍보라는 명목으로 십 대에 걸쳐 일억 칠천만 원 상당의 농산물을 업무 추진비로 구매하여 공공기관, 기업체, 특정인 등 오백오십여 명이 넘는 대규모 인원에게 선물로 제공하였다.
공직선거법 제백십삼 조는 지방자치단체장 등은 당의 선거구 안에 있는 자나 기관, 단체, 시설 또는 당의 선거구 밖에 있더라도 그 선거구민과 연고가 있는 자나 기관, 단체, 시설에 기부행위를 할 수 없도록 제한하고 있다. 그리고 공직선거법 제백십이 조 제이 항에서 통상적인 정당활동과 관련한 행위, 의례적 행위, 구호적 자선적 행위, 직무상의 행위 등에 해당하는 행위는 기부 행위로 보지 않으나 직무상의 행위는 국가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자체 사업계획과 예산으로 행하는 법령에 의한 금품 제공 행위와 지방자치단체가 자체 사업계획과 예산으로 대상, 방법, 범위 등을 구체적으로 정한 당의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에 의한 금품 제공 행위만을 허용하고 있다. 또한 지방자치단체가 업무 추진비를 집행하는 과정에서 자주 발생하는 공직선거법 위반 여부에 대한 논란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하여 행정안전부령으로 이천팔 년 지방자치단체 업무 추진비 집행에 관한 규칙 제정으로 업무 추진비 집행 대상 직무활동 범위를 상세하고 구체적으로 규정되어 지역 특산물 홍보를 위해서는 언론 관계자에게 의례적인 수준의 특산품 제공만 가능할 뿐이다. 하지만 강인규 나주시장은 농산물 소비 홍보라는 명목으로 배와 한라봉을 구입하여 명절마다 선거구 안과 밖에 특정인에게 지속적으로 선물을 해왔다. 이는 지방자치단체가 자체 사업계획과 예산으로 대상, 방법, 범위 등을 구체적으로 정한 당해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에 의한 금품 제공 행위가 아닌 공직선거법과 지방자치단체 업무 추진비 집행에 관한 규칙의 허용 범위를 벗어난 행위로 지역 발전을 위한 관행 및 농산물 소비 촉진 홍보 행위로 정당화될 수 없음을 밝히는 바이다.
또한 타 자치단체의 경우, 경우 상시 기부행위 제한의 공직선거법 개정과 지방자치단체 업무 추진비 집행에 관한 규칙이 제정된 이후 명절 선물 행위가 근절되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강인규 나주시장의 공직선거법과 지방자치단체 업무 추진비 집행규칙의 위반, 명절 선물 기부행위 의혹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통하여 상시 기부행위에 대한 엄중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한다. 나주 시민사회 및 노동단체는 검찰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하는 바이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나주진부연대, 나주사랑시민회, 나주농민회, 민주노총 전남본부, 민주노총 나주시지부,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전남지역본부, 전국공무원노동조합 광주지역본부. 감사합니다.
명절 선물 기부행위 철저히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공직선거법 위반행위 철저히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네, 감사합니다. 혹시 어, 오늘 참.